아유, 오늘은 약산이 약돌이, 저기 약산이 약돌이 엄마 누렁이 백구 추워서 바깥에서 떠도는 강아지들을 위해서 오늘은 고기 뼈 짜바리를 아세요? 이거 뼈 짜바리, 짜바리, 뼈 짜바리, 짜바리를 끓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뼈 짜바리가 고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뼈 해장국 하시는 뼈 해장국에 들어가는 뼈 옆에 잘라진 건데 이거 김치찜을 해 먹어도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이거를 이제 약산이 약돌이 여기 해갖고 여기 가마솥에 큰 솥에다가 한 이렇게 많이 삶았어. 이게 삶아갖고 떠돌이 강아지들하고 우리 약산이 약돌이 떠돌이 강아지들의 새끼죠. 새끼가 제가 구조해온 약산이 약돌이 또 길에서 떠도는 강아지들을 오늘 이걸 고기를 끓여갖고 포식을 한번 해주려고 이렇게 불 아궁이에다 이렇게 불을 떼가지고 끓였더니만 기가 막히게 진짜 진짜 이걸 했어야 되는데 고기 이제 수시로 이제 그 고기 하시는 분 보고 갖다 달라 해서 이렇게 해갖고 보세요. 이렇게 애들 이제 또 끓여갖고 국물도 이렇게 뽀얗게 나왔지, 그죠? 뽀얗게 이렇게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끓이는데 소금 조금 넣어서 소금. 본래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 어우, 맛있다. 맛있다.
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거 봐. 고기가 너무 맛있어. 이 고기 필요하신 분 연락 주세요. <laughs> 진짜 맛있어. 아유, 맛있다. 네, 이렇게 가마솥에다 푹 끓여갖고 애들 좀 먹일게요. 감사합니다.